오늘도 이렇게 입고 아르바이트 출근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좀 늦은 것 같아요. 근데 늦으면 안 되는데. 드디어 밥 시간. 뭔지 모르겠는데 찌개고. 아, 좀만 더 먹고 싶다 이거. 집에 와서 바로 먹으려고 미리 시켜놨습니다. 딱히 좋아하지 않는다 뿐이지 싫어하는 건 아니니까. 오늘도 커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이 브로치를 제가 선물 받아가지고 가방에다 껴보려고 합니다. 귀여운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버스나 이렇게 지하철 타면은 좀 더운데, 밖에 나오면 이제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한 것 같아서 안에는 이제 반팔을 입어줬고 밖에는 이렇게 벨리에 블루종을 입어줬고 밑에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고 출근. 여기 이렇게 브로치, 귀엽게 브로치 달아주고. 출근 전에 무사히 등록 마치고 요거 빨리 이제 버스 오기 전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콜라는 815 공짜로. 드디어 퇴근을 했습니다. 지금 막판에 너무 몰리는 바람에 겉옷을 벗었어요. 땀이 너무 많이 나서. 반팔인데도 덥네. 알뜰하게 어제 먹다가 남은 치킨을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벨리에 블레이저 입었고, 바지는 이제 브랜디드의 51015 락스타진을 입어주었습니다. 그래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938. 그럼 얼마나 기다리라는 거야? 62분? 예상 대기 시간이 62분이네요. 근데 치즈가 보통 이렇게, 이거는 그냥 슬라이스 치즈 아니야?
그니까.
먹어봐 이거.
다 잘라줘야지.
차 온다. 아니, 사람 왜 이렇게 많지?
사람 없는데?
그러면 이거는 약간 나이를 더 많은 사람이 입어야 되나 봐. 어려 보인다. 괜찮아. 되게 따뜻해.
음. 안에 기모 있어서 그래.
부들부들해. 안에 기모 있어?
응.
아, 여기.
누빔돼 있어서. 어, 이게 아까 그거보다 사이즈가. 근데 이거 색깔이 좀.
색깔 좀 그래?
아니, 뭐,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민트색.
색이 하나도 안 당기네.
어때? 이쁜데 너무 튀어. 아, 이렇게 연결해놨네, 이렇게. 스타리프트.
오, 대박.
신사 테라스.
아, 여긴가 보다.
어, 대박인데? 아, 여기가 테라스인가 보다. 너무 추우니까 집에 가야죠, 뭐. 바람에 머리. 엄마 아빠랑 저녁을 먹고 간단한 괜찮을 것 같아요.
코로나 확진이 돼서
별이 나한테서 멀어지면 파장이
자가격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별이 나한테 가까이 와요.
어제는 진짜 죽을 듯이 아팠는데
별이 나한테 가까이 오면 파장이 짧아지니까 청색 변이가 생겨.
오늘은
근데 허블이라는 사람이 적색 편이 현상을 가지고
그나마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몸이 살짝 나아지니까 입맛이 갑자기 확 돌아가지고. 저녁밥입니다. 아빠가 이렇게 차려줬어요. 아, 빨리 나가고 싶다. 어제 거의 다 나은 줄 알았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또 몸이 으슬으슬 춥고 열이 나가지고 약을 그냥 바로 먹고 잤다가 지금 한 3시쯤 되는데 일어나서 또 입맛이 없어서 죽을 먹습니다. 아, 다 나은 줄 알았는데 언제까지 아플런지. 아. 아빠가 포장을 해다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랑 마찬가지로 이제 몸은 안 아픈 것 같은데 컨디션이 자꾸 어지럽고. 자, 확진 5일차 저녁인데 이제 뭐 거의 병은 나은 것 같은데 아, 뭔가 이렇게 자꾸 소화가 안 되고 뭐 먹는 거라도 잘 먹어야 되겠죠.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격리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몸도 좀 괜찮고 해서 멤버 격리 마지막 날 저녁입니다. 이제 몸이 다 나서 먹고 싶은 건 많은데 거의 뭐 냄새도 안 나고 그런 아주 슬픈 상태. <clears throat> 이제 다 나와서 간식도 먹는데 맛이 느껴질런지는 모르겠네요.